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 오늘 제주 지역에는 한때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의 집중호우가 쏟아지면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짧은 시간 강한 비로 주택과 밭이 물에 잠기고 저류지에 고립된 소들이 구조되기도 했습니다. 보도에 고민주 기자입니다.
집 앞마당이 온통 흙탕물에 잠겼습니다. 오전 한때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의 폭우가 쏟아지며 순식간에 밀려든 빗물이 채 빠져나가지 못해 물 웅덩이로 변해버렸습니다.
기절해가지고 얘기가 안 나온 거라 갑자기 그냥 계속 비가 오는 거라서 불안하고 막 그냥 옷 적지면서 나갔다가 제대로 걷지도 못하고 이디디면 창 넘어졌다가 또 이래서 하고 이제.
크레인에 커다란 소가 매달려 무트로 올려집니다. 메마른 저류지에 풀어놨던 소들이 갑작스럽게 불어난 물에 옴짝달싹 못한다는 신고에 일일구가 구조에 나선 겁니다. 소방대원이 물살을 헤쳐 송아지를 안아 구조하기도 했습니다. 파종 시기를 맞은 마늘밭도 피해를 입었습니다. 많은 비가 내리면서 밭은 제 발이 잠길 정도의 물이 찼습니다. 인근 감자밭도 사정은 마찬가지. 사흘 전에 힘들여 파종했는데 밭이 물에 잠겨 한 해 농사를 포기해야 할 정도입니다.
물에 침수돼가지고 그냥 부랴부랴 집에 가서, 가서 그 양수기를 가져가지고 물에 한번 침수돼 버리면은 싹, 싹이 잘 안 나. 다 썩어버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참 좀, 좀 막막합니다.
제주 서부와 남부 지역에서 오전 한때 주택과 상가 지하가 침수되는 등 아홉 건의 침수 피해 신고가 일일구에 접수됐습니다. 한라산에는 백삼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쏟아지며 입산이 전면 통제됐습니다. 늦여름 천둥과 벼락을 동반한 기습 폭우는 제주에선 흔치 않은데 곳에 따라 모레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돼 각별히 주의해야 한다고 기상청은 당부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고민주입니다.